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배변 봉투가 이렇게 딱 들어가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들어가는데 아시죠? 전용으로 나온 거는
볼까, 볼까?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 안으로 이렇게 쏙 빼면서 이렇게 하나씩 싹싹싹 빼서 쓰면 되는 거예요. 너무 편하죠. 사실 있었는데 얘가 너무 좋은 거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얘도 좋은 게 너무 튼튼합니다. 얘는 뭐 이것도 친환경으로 만들었어요? 아니요, 그거는 아니에요. 근데 튼튼한 거를 한번 사셔서 오래오래 사용하시는 것도 결과적으로 굉장히 아끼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시죠? 지호님도 그거 겪지 않았어요? 이거를 되게 달고 다녀요. 달고 다니면은 툭 떨어져요. 맨 처음엔 내구성이 좋은데 얘가 어느 정도 되면 되게 널널해지면서 툭 떨어지거든요. 근데 얘는 굉장히 단단해요. 그래서 산책 가다가 어디 갔어? <laughs> 어디 갔어? 이런 일이 없습니다. 실제로 이거 분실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얘가 튼튼한 이유가 지금 보면 굉장히 길지 않아요?
네, 저는 예전에 이거 한번 걸고 다니다가 부러졌어요, 이게.
맞아요. 진짜 부러지기도 해요.
네.
근데 얘가 지금 보면 일단 굉장히 커요. 어느 정도냐면 지금 제 거의 애끼손가락 길이 정도 되는 이렇게 커다란 자크이고요. 되게 길고 두꺼워요. 그러니까 당연히 내구성이 좋을 수밖에 없죠. 집에 가지고 계시는 거 혹시 있으시면 비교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인지. 그쵸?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쏙쏙쏙쏙쏙쏙 빼면 된다는 거.
네, 그리고
이렇게 쏙쏙쏙. 그리고 이렇게 딱 하면은 제가 이걸 대충 넣는데 되게 잘 뜯어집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너무너무 좋죠? 요 파우치까지 같이 오늘 구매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 롤 더 들어가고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